안녕하세요. 오늘은 목포원예농협 하나로마트의 행사에 관해 알려드릴게요. 목포원예농협 하나로마트가 벌써 두 돌이 되었어요. 시월 삼십일 금요일부터 십일월 팔일까지 십 일간 두돌맞이 고객 감사 경품 행사를 진행합니다. 다양한 상품과 푸짐한 경품을 준비하였으니 행사에 참여하시고 경품 당첨의 행운을 잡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목포 원예농협 하나로마트 이 주년 경품 추첨 행사 진행을 맡은 부점장 김변삼입니다. 목포 원예농협 하나로마트 고객님 성원에 힘입어 개점 이 주년을 맞이하여 지난 시월 삼십일 금요일부터 십일월 팔일 일요일까지 총 십 일간 오만 원 이상 고객님께 의무권을 지급하였습니다. 오늘 경품 추첨을 통하여 총 서른아홉 분께 천만 원 상당의 경품이 지급됩니다.
당첨되신 분들께는 응모권에 기재된 연락처로 개별 통지하여 경품 수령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중복 당첨 시 최상위 경품을 지급하고 중복된 하위 상품은 재추첨을 통하여 경품을 지급하겠습니다.
통하여 총 서른아홉 분께
금번 경품 추첨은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하여 유튜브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재된
영상 송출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중복 당첨 시
간단하게 경품 소개 한번 올리겠습니다. 자, 일 등 삼성 그랑떼 한 명, 자, 이 등 최신형 핸드폰 갤럭시 노트 이십 세 명, 삼 등 경동나비엔 오스매트 다섯 명, 자, 사 등 국산 한우 선물세트 열 명, 마지막으로 오 등 스무 명은 저희 목포원예농협하나로마트 상품권 오만 원권이 지급됩니다.
하위 상품은 영상 송출이 자, 이 등 최신형 핸드폰
자, 이제부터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삼 등 경동나비엔 오스매트 다섯 명, 자, 사 등 국산 한우 선물세트 열 명, 마지막으로 오 등 한 명은 저희 하나로마트 상품권.
자, 오 등 추첨은 목포 원예농협 김준선 상무님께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잘 섞으셔서 하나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팍팍 좀 섞어주십시오.
자, 오 등 추첨은
자, 오 등 첫 번째 당첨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오구일이 고원철님 축하드립니다.
잘 섞으셔서 하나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당첨자입니다. 일구삼팔 박춘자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오 등 첫 번째 당첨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당첨자입니다. 육구삼삼 신지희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네 번째 당첨자입니다.
첫 번째 당첨자입니다.
둘둘팔사 이기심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 당첨자는 공삼팔육 김명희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다음 당첨자는 사일칠공 조윤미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다음 당첨자 팔구육사 김수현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당첨자는 삼팔육 김명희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다, 다음 당첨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당첨자는 사사칠오 조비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삼삼오삼 김선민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다음 당첨자 김수현 고객님.
자, 아홉 번째 구삼삼사 이정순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자, 열 번째 육삼팔일 양평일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당첨자 나가겠습니다. 삼삼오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열한 번째 팔이일칠 정병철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구삼삼사 이청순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열두 번째 팔오이칠 김충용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육삼팔일 양평 축하드립니다.
자, 열세 번째 삼삼칠삼 박정숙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열한 번째 팔이 정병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열네 번째 일육육공 이민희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자, 열다섯 번째
팔오이칠 김 축하드립니다.
오이사영 이병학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열세 번째 삼삼칠삼 고객님.
자, 열여섯 번째 사사이공 오득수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열네 번째 일육육
자, 열일곱 번째입니다.
이민희 고객님.
이칠육육 김하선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열다섯 번째
자, 열여덟 번째 육일팔육 김지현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이병학 축하드립니다. 자, 열여섯 번째 사 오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열아홉 번째 삼삼삼육 김숙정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자, 마지막입니다.
자,
스물 번째 딱 마지막
이칠육육 김하선 고객님.
오육팔육 고혜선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열여덟 번째
이분들께는 목포 원예농협 상품권 오만 원대가 지급될 예정입니다.
팔육 김지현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사 등. 사 등은 목포 원예농협 상임이사님, 천문희 상임이사님께서 뽑아드리겠습니다.
자, 열아홉 번째 삼삼육 고객님.
잘 섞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야, 마지막입니다. 스물 번째 딱 마지막
자, 한우 선물 세트입니다. 자, 첫 번째
오육팔육 고혜선
오구구구 오윤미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이분들께 원해노요 상품권 오만 원대가.
자, 두 번째 고객님 삼구팔일 장진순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사 등 목포원예농협 선생님께서 뽑아드리겠습니다. 잘 섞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일구이삼 김재숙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세트입니다. 자, 오 구 구 구 오 고객님.
자, 네 번째 사공삼이 노성숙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고객님 삼구팔일
자, 다섯 번째 이칠팔공 김정환, 정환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세 번째 일구이삼.
자, 여섯 번째 일공공일 박훈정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네 번째 사공삼이
자, 일곱 번째 사오육이 한형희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다섯 번째.
자, 여덟 번째 사팔일공 이부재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아홉 번째 구팔삼육 안득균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여섯 번째
자, 마지막 마지막 한우 세트 마지막 뽑아주십시오. 마지막 열 번째
사오육이
공일팔이 이경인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여덟 번째.
자, 바로 삼 등 온수매트로 가겠습니다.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다섯 명
아홉 번째
좀 잘 좀 섞어서 뽑아주십시오.
안특균 고객님.
자, 첫 번째 팔구팔오 양승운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이칠팔삼 이태춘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세 번째 사사이공 임연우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칠육구구 양미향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을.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자, 두 번째 이칠팔삼.
구사일구 명민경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잠깐 쉬고 뜸을 들여서 제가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 등 당첨, 일 등 당첨은 목포 오련의 조합장님이신 고평은 조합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구사일구 고객님
여기 저 고객님들 중에 추첨해보고 싶은 이쪽으로 오십시오. 한 분만. 거기 계시면 한 분만 오십시오.
제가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이 등이요. 안 계십니까? 아, 그저건 아니고. 아무도 없네.
자, 이 등 당첨, 일 등 당첨은
이쪽, 이쪽으로 오셔. 한번 뽑아보세요. 이 등.
고평은 조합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 등 몇 명이냐? 이 등 세 명입니다. 없어?
자, 이 등 세 명. 최신형 핸드폰. 자, 첫 번째 당첨자를 뽑았습니다. 팔오공육 윤영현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뜹니다. 자, 두 번째 팔공구공 이효덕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한 명, 한 명. 자, 뽑았습니다.
뽑았습니다.
오오오칠 주수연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영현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좋은 거 있습니다.
뜹니다.
귀를 한번 더 늘랍니다. 저도. 자, 추첨 마지막 들어가겠습니다. 일 등. 자, 하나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경품. 아, 번호가 참 죽이네요. 죽여, 죽여. 일오삼육 김미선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일오삼육 김미선 고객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첨을 도와주신 조장님, 상의사님, 상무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저희 목포원예농협 직원들은 지역민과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에 앞장서고 농민의 소득 증진을 증진에 최선을 노력을 다하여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목포원예농협하나로마트 개점 이 주년 경품 추첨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